여호수아 이야기 1장. 여호수아의 부르심. 모세가 죽은 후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부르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리라. 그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 1대1-9. 2장. 정탐꾼과 라합이 믿음. 여호수아는 여리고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기생 라합은 그들을 숨겨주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녀와 가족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여호수아 2장. 3장. 요단강의 기적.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들이자 물이 멈추고 길이 열렸습니다. 온 백성이 마른 땅을 건너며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여호수아 3에서 4장. 4장. 여리고의 함락. 하나님의 명령대로 백성은 7일 동안 성주위를 돌았습니다. 일곱째 날 나팔을 불고 외치자 여리고 성이 무너졌습니다. 이 승리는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여호수아 6장.
5장. 아간의 죄와 아이성의 전투. 아간이 여리고 전리품을 숨기자 이스라엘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습니다. 죄를 제거한 후 다시 싸워 승리하였습니다. 순종이 곧 승리의 길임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여호수아 7에서 8장, 6장. 기브온과 해가 멈춘 날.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자 아모리 다섯 왕이 공격했습니다. 여호수아가 기도하자 태양이 멈추어 이스라엘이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여호수아 10장.
7장. 가나안 정복. 여호수아는 남부와 북부의 여러 왕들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정복했습니다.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 11, 12장. 8장. 땅의 분배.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기업 대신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증거했습니다. 여호수아 13에서 21장. 9장. 언약 갱신. 여호수아는 온 백성을 세겜에 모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상기시키고 언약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24대 1-28. 10장. 여호수아의 마지막과 믿음의 유산. 여호수아는 110세에 죽기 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언했습니다. 그가 남긴 믿음의 유산은 다음 세대에 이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여호수아 24시 29분-31.